One.
One, two.
야, 상대방 보셔야죠. 하체 턴. 아, 오늘 좀 힘드네.
아,
먹어도 안 죽는 거죠? 우와, 이거 뿌리니까 너무 맛있어 보여요.
그죠.
갈비뼈가 붙은 것 같아요. 300개 포장해줘요. 막 이런. <laughs>
용기가 필요한 서른이들에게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시큐멘터리, 간편하면서도 건강한 한 끼를 대접하는 쿡방! 용기 가득 프로젝트의 MC 김풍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만날 서른이 아주 궁금하죠? 한번 만나볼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예. 뛰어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입니다. 네.
편하게.
오프닝 하느라 힘드셨겠어요.
오프닝 하면 어렵잖아요.
아.
<laughs> 요리가 어려워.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네.
네. 안녕하세요. JTBC 골프 아나운서도 하고 있고 배우이자 유튜버로 활동 중인 강소연입니다.
아니, 와, 아니, 사실 이제 요즘 저도 마찬가지지만 직업이 한두 개가 <laughs> 진짜 이제는 직업이 하나인 분들은 공무원밖에 못 본 것 같아요.
직업이 많아서 길어요, 좀. 네. 네. N잡 시대잖아요. 맞아요.
현재 지금 복싱 짐을 운영하시고 계신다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게 왜 그렇게 됐냐? 제 여동생이 복싱 선수예요.
예.
그래가지고 여동생하고 저랑 같이 동업을 하게 됐고, 이제 남동생이 야구 선수예요.
야구, 아, 운동 DNA 집안이시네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스포츠 챌린지라고 모든 스포츠를 챌린지하는 그런 컨셉으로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제가 최근에 운동을 하다가 다쳤어요.
아. 오. 네네.
그 복싱을 하다가 스파링을 하다가 갈비뼈가 부러졌는데 좀 쉬는 시간도 좀 필요하고, 그럴 때 또 맛있는 음식이 있어야 제가 또 쉴 수 있기 때문에 좀 용기를 좀 얻어보고자 왔습니다.
예. 아, 그쵸, 그쵸, 그쵸. <laughs> 네네. 아, 그럼 지금 아직도 약간 좀 이제 아물고 있는 중인가요?
<laughs> 아직 뼈가 안 붙었어요.
아직 안 붙었어요. 아, 이제 뼈가 좀 잘 붙게 해주는 요리를, <laughs> 좋은 요리를 해드려야 되는데, 아, 물론 뭐, 잘 먹으면은 뼈도 잘 붙고, 네, 여러 가지로 몸이.
예. 네, 뼈에 좋은. <laughs> 네, 네,
아, 근데 사실 좀 궁금해서 저희 복싱 같은 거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기본적인 어떤 복싱을 뭐, 물론 이제 돈을 내고 배워야겠지만, 약간은, <laughs> 아, 예, 제가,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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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배워보고 싶으세요? 네. <laughs> 계좌번호 보내드릴게요. 되게 중요한 포인트는 회전이에요.
네. 근데 저는 왼손잡이라 이렇게 되는데.
쓰면은 아, 사우스포 좋죠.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제 진짜 애기고 <laughs> 이게 11자를 만들어서 네, 왼쪽 눈앞에 왼손, 그다음에 오른쪽 턱을 방어를 해주는 거예요.
아, 그거, 네. 네. 아, 11자예요?
그러니까 반대죠.
이렇게요? 네.
왼쪽 눈앞에 살짝.
네.
그리고 겨드랑이 딱 붙여야 되는데 너무 잘 붙이셨어요. 네.
제가 살이 쪄가지고 잘 붙어요, 살이. <laughs> 그래서, 네.
그냥 붙어 있는 거구나. 그래서 앞에 오시면 자, one, two 하면서 허리 회전을 해주시면 돼요.
네.
One, two, one.
아, 이렇게. One, two.
상대방 보셔야죠.
아, 그렇죠.
아니, 어딜 보면서 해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보여드릴게요.
네네.
여기서 허리가 딱 갔다가, 아, 지금 갈비뼈가 부러져.
아, 예.
이렇게.
오, 야, 잠깐만.
<laughs>
몸은 있고, 허리만?
하체 턴. 그건데? 아, 오늘 좀 힘드네.
아,
<laughs> 아니, 저희 복싱짐 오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아닌가요? 알겠습니다.
네. 아, 아주 잘하고 계세요. 예, 저한테만 배웠다고만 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예, 이제 요리를 해야죠.
네. 아, 그래서 오늘 요리 뭐 해주실 거예요? 저 배고파요.
아, 배고프시죠? 네.
아침도 못 먹고 와가지고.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제가 이제 오늘 이제 메인 컨텐츠죠?
네. 네.
네, 요리를.
뭐 어떤 요리를 해주실 거예요?
혹시 파스타 같은 거 좀 좋아하시나요?
아, 저 면 킬러예요.
아, 그래요?
소면, 제 이름이 소연인데 소면이라는 별명까지.
꼭 소면만 좋아하시는 건 아니겠죠?
아, 그럼, 아, 다.
그래도 중면도 좋아하고 뭐 도삭면도 좋아하시고. 멈춰! 콜드 파스타라고 좀 차가운 파스타예요. 좀 그런 거 좋아하시나요?
아, 네, 뭐 좋아할 수도 있죠.
네, 안 좋아하셔도 오늘 그거 드셔야 돼요.
네.
<laughs> 그걸 생각하고 왔기 때문에.
어, <laughs>
그 지중해 스타일, 그 유럽에 잔잔한 바다가 있습니다.
지중해라 하면, 네, 네.
네, 자, 지중해인데 어느 나라집에서 먹었던 것 같긴 한데 정확히 어느 나라인지 모르겠어요. 뭐 그런 요리
어,
입만 벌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스부터 일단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다가 먼저 뭐부터 소금과
소스는 뭐뭐 들어가요? 어, 밖에 버리는 게 더 많으신데?
아, 네, <laughs> 꿀.
네. 오, 꿀!
네, 꿀.
꿀 진짜 좋아하는데.
네. 자,
오, 칼, 오.
<laughs>
좋은 칼, 오.
제가 올리브유까지. 사실 올리브유가 사실은 되게 중요한데 이거 홍보하면 안 되겠지만 이거 괜찮더라고요.
음.
이마트에서. 네, 이렇게 해서
아, 끝?
파슬리 좀 넣을까요? 아쉬우니까. <laughs> 저는 그때그때 약간 좀
좀 쉴 것 같은데? 맛 안 봐도 돼요? 간?
식초죠?
식초를 또요?
간이요? 네.
아, 식초가 많이, 네?
식초 싫어하세요?
네.
<laughs> 싫어해도 넣어야 돼요. 이제 서른이니까 식초도 먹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죠? 살짝만 좀 간을 좀 하겠습니다.
헉, 색깔이 변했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름하고 요 녀석들을 섞는 거예요.
<laughs> 거봐, 내가 쉬라고 했죠? <laughs> 레몬이 이렇게 하나가 다 들어갔는데.
<laughs> 괜찮아요. 이제 <laughs> 아니에요.
아니, 지금 <laughs> 긴급 수혈 너무 많이 하시는 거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사실은 레몬즙 신맛은요 금방 사라져요. 이 신 그 느낌이 약해가지고.
근데 제가 요리를 해보면 신맛 잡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네네. 신맛은 단맛으로 잡으면 돼요.
그러면 짠맛은요?
무조건. 짠맛은요? 짠맛은 물로 잡죠.
그러면 매운맛은요?
가장 좋은 방법이 식용유나 이런 기름류를 입에다, 올리브 좋고요.
네, 네, 네.
입에다 머금고 좀만 있으면은 싹 가셔요. 왜냐면은 그 매운 게 캡사이신이 지용성이라 가지고 기름에 녹아요.
어, 네. 아,
물을 먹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쵸. 그러면은 매운맛 잡으려면 올리브유 넣으면 돼요?
아니, 그러니까 재료를 많이 넣으면 돼요. 농도가 너무 좋아졌어요, 지금 딱.
과연.
좋습니다. 아주 그냥.
먹어보고 싶지만 참을게요.
자, 이렇게, 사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기름이 물하고 섞여가지고 이제 이렇게 좀 이제 걸쭉한 소스가 되거든요.
네, 네.
이 상태로 냉장고에 좀 넣어놔야 돼요.
어, 어.
<clears throat> 자, 소스는 끝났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겨우 소스 끝난 건가요?
네.
오이는 좀 좋아하세요?
네, 오이 못 먹는 남자들이 많더라고요.
사실은 오이는 사실 그 향과 맛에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 그런 DNA가 있대요. 중국에서는 사실은 오이를 그냥 이렇게 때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오이를 그냥 썰어서 쓰거든요. 오이가 훨씬 더 향이 확 올라오기 때문에
먹어도 안 죽는 거죠?
사실은 뭐 면만 삶으면 이제 끝이라고 보면 되죠.
오, 에이, 치킨 스톡 넣으면 안 맛있을 수가 없죠.
치킨 스톡을 그렇죠. 예, 무조건 넣어야 됩니다.
네. 다 넣는 거예요? 이렇게 많이 넣어요?
물 양이, 이거 어차피 이건 액체형이라서 많이 넣어도 상관없어요.
네.
근데 이제 스팀형의 경우에는 조금만 넣어도 되는데 어차피 이제 소스에 또 간이 있기 때문에요. 자, 문어는 요즘에는 이제 못 가겠지만 옛날에는 좀 이렇게 노는 거 좋아하세요? 좀?
노는 거요?
예.
어떻게 노는 거요?
춤추고 노는 거죠.
아, 춤, 아, 클럽 막 이런데요?
네네. 꼭 클럽이 아니더라도 뭐 집에서 춤출 수도 있으니까.
네. 춤 좋아하죠.
아, 저도 어렸을 때는 정말 좋아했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아까 허리 <laughs> 돌리시는 게, 아주 잘하고 계세요. 예. 이제 3분 됐어요.
아, 그래요?
네. 안 익은 것 같은데.
네, 더 익혀야 돼요.
파스타를 제일 처음 만들어 본 나이가 몇 살이세요?
저요? 뭐 처음 여자친구 생겼을 때인가? 아니다. 한 20대 한 중반쯤에 한번 처음 했던 것 같긴 합니다. 네.
여자친구 해주려고 하신 거예요?
보통 남자들은 여자친구한테 해주려고 요리를 처음 시작하는 경우가 많죠.
네. 네.
네. 애쓰는 거죠. 네.
이제 그만해야겠다, 그죠? 근데 이게 저는 스테이크를 별로 안 좋아해서.
아, 스테이크를 또 안 좋아하세요?
네, 정말 힘들어요. 스테이크만 어떻게 그렇게 잘 먹는지. 대부분 제가 그냥 건강식만 먹고 살 거라고 생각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딱 그렇게 보이기는 합니다.
밤 12시에도 라면 끓여 먹고. 그 정도밖에 안 나요, 소스?
어차피 소스를 더 위에 넣거든요. <laughs> 네, 침을 꼴깍꼴깍 생기, 걱정하지 마세요.
아.
왜냐면은, 제가 다, 괜찮아요.
오. 이제 하도 뭐라고 하니까.
위생 좋아.
<laughs>
위생을 너무 신경 쓰시는 것 같아서, 제가, 장갑을. <laughs> 지구야 미안해. 하지만 위생이 중요해. 네, 여러 가지로 힘드네요. 그죠?
근데 건강한 것 같은데요?
네, 건강한 요리죠. 네, 저희 건강한 요리 만드는 데예요. <laughs> 이게
이거 오이 못 먹는 사람 아예 이 파스타를 먹을 수가 없는.
안타깝죠. 네,
이걸로 못 먹는 사람도 극복하는 그런 파스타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럼 너무 좋죠. 그럼 너무 좋은데 오이향이 되게 확 나요.
네. 이게 향이, 오이 향이 근데 또 많이 나죠.
되게 확 나기 때문에 어른이라면은 또 참아야 되고, 자, 소스를 제가 아까 전에 많이 만들어 놓긴 했는데 이렇게 만들어 놓고 뭐 일주일 동안 쓸 수 있으니까 충분히.
그럼 힘들겠다. 참아야 되죠. 네. 오.
오!
이게
딱딱하네? 진짜 두부인 줄 알았어.
예, 근데 사실 이게 되게 약간은 좀 치즈치고는 좀 물렁한 편이긴 해요. 근데 이 녀석을 이제
오. 우와! 이거 뿌리니까 너무 맛있어 보여요.
그죠. 근데 아마 이 페타 치즈는 한번 드시면은 이 매력에 푹 빠질 거예요.
빠져요. 오, 상상 이상의 비주얼이 나왔어요, 지금.
아, 그런가요?
네.
감사합니다.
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올리브유 많이 먹어서 좋아요.
굳이 뭐야?
자, 올리브유는 자, 아니에요.
아니, 괜찮다고 하니까 뭔가 더 첨가하시는 것 같은데?
아, 제가 요리 제목을 아까 설명 안 드렸는데 요리 이름이 HIT THE PASTA.
네. 네. 왜죠?
Hit
네. 히트.
the Pasta.
아, 저희 복싱짐 이름이 히트핏이거든요. 히트핏.
제가 그래서 생각합니다.
그래서 처음 하시는 <laughs>
사실은 이 생각을 아주 옛날부터 하고 이렇게 해서 HIT THE PASTA 완성입니다. 이제 시식하시면 돼요. 편안하게.
드디어.
예. 저도 좀 떨립니다. 간을 하나도 안 보고 해가지고
먼저 드세요, 그럼.
맛있겠죠? 아니.
제가 먼저.
맛있을 거예요. 네. 실패할 수 없는 요리라서 이것도 이게 전체적으로 다 섞어 드시면 돼요. 어우. 왜요?
이 치즈가 면을 감싸주면서 굉장히 따뜻하게, 이게 냉면이잖아요.
그렇죠. 차가운 면이죠.
네, 근데도 이게 딱 넣었을 때 조합이 너무 좋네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밸런스가.
밸런스 기가 막히죠.
와, 지중해까지 여행을 갔다 온 건 아닌데 지중해 보이는데요?
아, 지금 보이죠? 눈앞에 아른아른하지 않습니까?
네, 오, 네.
예. <laughs> 네.
진짜 생각지도 못했는데 너무 맛있어요.
<laughs> 아, 예. 아, 감사합니다.
먹어도 안 죽는 거죠?
저희 지금 뒤에서 지금 침을 꼴깍꼴깍 삼키고 계시는 분이 한 분 계시거든요.
누구요?
그 전문 미식가 분이 한 분 계세요. 항상 맛을 감별해 주시는.
누구시죠?
나와주시죠, 미식가 선생님.
<laughs>
<laughs> 아, 예.
코너 속의 코너. 안녕하세요. 미식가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저도 파스타에 걸맞게 옷 의상도 좀 맞춰 입고
아, 그러네요. 아, 잠시만요.
아.
<laughs> 네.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되게 치즈가 많이 들어가서 느끼할 줄 알았는데 그 오이 향이 확 나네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게 그죠. 오이가 여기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해줘요.
음.
계속 입을 헹궈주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입맛에 맞으시나 봐요.
네.
네, 아니 이제 적당히 왜냐면 이게 게스트분께서 드셔야 되니까.
<laughs> 음.
약간 지나가시면서 잠깐 맛보고 가시는 시식코너인 줄 알았어요.
사실은 예, 사실은 이런 코너가 없었거든요. 안 드셨어요. 계속 뒤에서 먹고 싶으니까.
아, 이마트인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이맛대로 드셔보라고 <laughs> 권유하잖아요.
권유를 자꾸 하니까.
근데 사실은 저는 이렇게 권유하고 싶진 않은데 심지어 오늘 양복까지 맞춰 입고 오셨거든요.
<laughs> 너무, 나한테 꼭 시식을 해보라고 권할 수 있는 옷차림.
<laughs>
<laughs>
만두 이렇게 양복 입고 하나씩 드시면서 이 맛은. 네.
300개 포장해줘요. 막 이런. <laughs>
아, 근데 좀 그래도 오늘 뭐 제가 뭐 용기 푸드라고 해서 만들어 드리긴 했는데 좀 그래도 좀 용기가 좀 나셨는지.
갈비뼈가 붙은 것 같아요.
<laughs> 그건 거짓말이고요. 마치 갈비뼈가 붙을 것 같은 맛이다.
갈비뼈가 붙은 것 같은 느낌까지 날 정도로 맛있는 용기가 나는 푸드였습니다.
이것은 마치 그리스 정형외과에 가서 <laughs> 카이로프락티스를 멈춰! 네, 자, 오늘 이렇게 또 저희 서른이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봤습니다. 네, 다음에 또 더 맛있고 건강한 요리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네.
오늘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다 해놓고.
사실은 이게 한 달마다 방송을 하다 보니까 엔딩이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저도 까먹어요, 항상.
진짜.
저번에 엔딩 어떻게 했지?
아니, 다음에 또 만나요.
안 되는 거예요.
안녕.
안녕! <laughs> 네, 잘하시네요.
<laughs>
역시 아나운서 분이시니까.
오늘 김풍 작가님 처음 뵀는데 정성을 다해서 요리를 또 만들어주셔서 너무 좋았고요. 갈비뼈가 붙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는 정말 좋은 요리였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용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요리를 꼭 먹어보시고 용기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만날게요. 안녕.
오늘의 용기푸드 HIT THE PASTA 레시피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다음과 같이 준비해줍니다. 문어숙회, 방울토마토, 오이, 적양파, 생레몬, 블랙 올리브, angel hair 파스타면, 페타치즈, 올리브유, 맛소금, 꿀, 후추, 식초, 치킨스톡, 파슬리, 얼음을 준비합니다. 요리 레시피는 다음과 같습니다. 생레몬즙, 올리브유, 맛소금, 꿀, 후추, 식초를 밀폐용기에 넣고 마구 흔들어 녹진한 소스를 만든 뒤에 냉장고에 넣고 차갑게 식혀주세요. 문어숙회, 오이, 정양파를 채 썰고 절인 블랙 올리브에 방울토마토를 듬성듬성 썰어서 한쪽에 놓아두고요. angel hair 그리고 치킨 스톡과 소금을 넣고 삶은 뒤에 찬물에 살짝 헹궈냅니다. 플레이팅 접시에 파스타면을 담고 썰어놓은 재료들을 얹은 뒤에 미리 만든 소스를 골고루 뿌려줍니다. 그리고 맨 위에 페타치즈를 강판에 눈처럼 싹 갈아서 덮고 후추, 파슬리, 올리브유를 살짝 뿌려서 마무리하면 끝! 자, 이제 한번 야무지게 먹어볼까요?